Y의 미지농도는 Y라고 표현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 경우 이제 B가 path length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 path length는 보통 십 센티미터 아니면 일 센티미터인데 문제에서 둘 중에 하나를 줄 거예요. 그러면 결정이 되면 요 둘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? 바로 이원 일차 연립방정식을 풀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러면 주어져 있는 X하고 Y의 농도를 다 계산할 수 있습니다. 계산이 좀 지저분하겠지만 충분히 가능한 계산이고요. 계산 결과는 교재에 나와 있으니 어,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흡광도를 이용하면 바로 혼합물에 나타나 있는 물질들의 그 농도까지도 이런 방식으로 결정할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흡광도와 관련된 여러 기계장치들에 대한 얘기가 좀 진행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시간이 좀 남으면 크로마토그래피도 진행이 될 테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. 오케이, 됐다. 그럼 오늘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